준비 시작! 이겨라! 밑에 네 개, 밑에 네 개, 위에 세 개, 두 개, 하나. 어, 그다음 올려야죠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올려, 올리세요. 어, 그렇지.
우리
어, 어르신 희한하게 하시네. <laughs> 둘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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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하고 있어, 오, 잘하고 있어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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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된다, 된다, 된다.
괜찮아.
아, 어르신 너무 귀여우셔. 어? 어, 또 엉망으로 쌌네. <laughs> 어르신 승리. 다시 갈게요. 다시 한 번 마지막, 마지막 한 번 딱 더 갈게요. 어우, 어르신 너무 재밌습니다. 다시 가자. 준비 시작. 이겨라.
이겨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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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겨라.
이겨라. 어르신 손을.
손으로 하면 안 돼요. 손으로 하면
어, 어머, 어르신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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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모르겠다. 아유, 모르겠다.
아니, 이래서 연탄 싸웠어요. 아니, 이 어르신은 손으로 하시고 이 어르신은 엉망으로 싸우시고. <laughs> 그러면 그러면 안 되겠다. 이거를 놔버려. 이거를 놔버리고 손으로 손으로 그러면 어 삼 층, 그러니까 하나 빼고 삼 층씩 손으로 올리는 거예요. 세 개씩, 세 개씩. 그, 그것마저 반칙하지 않겠지? <laughs> 방금 준비 시작! 세 개씩, 세 개씩 위로 위로, 세 개씩 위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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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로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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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 개, 세 개, 세 개, 세 개. 그렇죠, 그렇죠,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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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어! <laughs> 어떻게 이기시네.
음.
아유, 한 번 딱 더 할까요? 한 번만, 딱 한 번, 시간이, 시간이 빨리 끝나야 되는데, 오늘. 어, 한 번만 다시 갑니다. 준비하시고, 준비, 시작! 이겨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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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어르신 빨라! 어르신 빨라! 어르신 빨라! 어르신 빨라! 오! <laughs> 어, 어, 어르신 졌어요. <laughs> 박수!